이번 강좌부터는 매크로 작성 시 효율적으로 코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lt키와 F11키를 동시에 눌러 VB 편집창을 열겠습니다. Alt F11. 그러면 다음과 같이 VB 편집창이 열렸습니다. 이 모듈에 작성한 내용이 보이지 않으면 이 모듈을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이 모듈의 편집창 맨 윗줄에 Option Explicit 문이 작성되어 있는데요. 이 Option Explicit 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매크로를 잠깐 보겠습니다. 이 매크로에서는 cells 1,1 clear contents 1,1셀의 내용을 깨끗이 지워줍니다. 다음에 for next 문을 사용해서 1에서 100까지 숫자를 모두 합친 결과를 변수 ntemp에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한 후에 1,1셀에 변수 ntemp의 값을 입력합니다. 즉, 이 1,1셀에 1에서 100까지 합한 결과를 입력해 줍니다. 이 Option Explicit 문을 작성하면 이곳에서 변수 선언을 해 주었는데요. 만약에 변수 선언을 하지 않은 변수를 사용해서 코딩을 하면 오류 안내를 해줍니다. 이곳에서 변수 i를 선언했는데요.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해 보겠습니다. 작은 따옴표 해주면 되죠. 작은 따옴표. 매크로 실행 버튼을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변수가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하는 안내를 해줍니다. 또 변수 선언을 해주지 않은 그 변수를 표시해 줍니다. 확인 버튼 클릭해서 안내 상자 닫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변수 i를 선언한 부분에 주석 처리를 해제하겠습니다. Delete. 이 사각형 버튼을 누르면 이 오류 안내를 해제해 줍니다. 이 사각형 버튼, 재설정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오류를 해제해 주었습니다. 다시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1,1셀에 1에서 100까지 합한 결과를 바르게 입력해 주었습니다. 이 매크로는 간단하지만 복잡한 매크로를 작성할 때 코드가 많아지면 변수명에 오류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 Option Explicit 문을 작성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ntemp를 ntemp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2를 삭제하겠습니다. Delete. 저는 임시로 숫자를 저장할 때 ntemp라는 변수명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가끔은 변수 ntemp라는 변수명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지금 이곳에서 1에서 100까지 합한 결과를 변수 ntemp에 저장하라고 했는데요. 이곳에서는 변수 ntemp의 값을 1,1셀에 입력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1셀에 자료가 바르게 입력되지 않겠죠. Option Explicit 문을 주석 처리해 보겠습니다. 이 매크로 안쪽에 한 곳을 클릭하고 매크로 실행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1,1셀에 보면 자료가 바르게 입력되지 않았습니다. 뭔가 매크로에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죠. 지금 이 매크로가 간단하기 때문에 이 변수가 잘못됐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크로가 복잡하다면 오류를 찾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Option Explicit 문 앞에 주석을 해제하겠습니다. Delete. 다시 이 매크로 안 한 곳을 클릭하고 매크로 실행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곳에 변수 ntemp가 정의되지 않았다는 안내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곳을 수정을 하면 되겠죠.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확인. 이곳을 ntemp로 바꿔야 되겠죠. 2. 다시 재설정 버튼 클릭해 주시고 클릭. 다시 실행 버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1,1셀에 자료가 바르게 입력되었습니다. 그러면 모듈을 삽입할 때마다 매번 Option Explicit 문을 작성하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 자동으로 작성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에 도구 탭을 클릭합니다. 도구, 옵션, 이 편집기 탭에서 변수 선언 요구를 체크합니다. 클릭, 확인. 모듈을 하나 삽입해 볼까요? 삽입, 모듈. 그러면 자동으로 Option Explicit 문을 작성해 줍니다. 다음은 매크로를 시작할 때 불필요한 기능을 꺼두었다가 종료할 때 되돌려 놓아서 실행 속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pplication.ScreenUpdating은 작업이 진행되는 과정을 화면에 계속 표시할지 여부를 설정합니다. Application.DisplayAlerts는 각종 엑셀의 경고 메시지를 보여줄지 여부를 설정합니다. Application.Calculation은 셀에 포함된 수식을 자동으로 계산할지 수동으로 계산할지 여부를 설정합니다. 이외에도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Application.ScreenUpdating과 Application.DisplayAlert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plication.ScreenUpdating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매크로를 보면 1,1셀의 내용을 깨끗이 지운 후에 for next문을 사용해서 1에서 만까지를 더할 건데요. 1,1셀에는 1,1셀의 값에 이 i 값을 더해서 입력하고 i가 1일 경우에는 1,1셀에 1,1셀의 값, 이곳에서 깨끗이 지웠기 때문에 값이 없습니다. 값이 없는 데다가 2를 더해서 2를 입력할 겁니다. 다시 i가 2가 되면은 1,1셀에 입력되어 있는 값 1이 되겠죠. 이 1에 2를 더해서 3을 입력할 겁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1,1셀을 사용해서 1에서 만까지 합칠 겁니다. 그러면 1에서 만까지 합하는 과정을 이곳에 계속 보여줄 텐데요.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1에서 만까지 더하는 과정을 이곳에 보여줍니다. 굳이 1에서 만까지 합하는 과정을 이곳에 보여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결과만 이곳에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application.screenupdating을 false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주석 처리를 해제하겠습니다. Delete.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결과만 보여줍니다. 이 합하는 과정을 이곳에 보여주지 않게 됩니다. 이와 같이 처리하는 과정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처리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처리가 끝난 후에는 다시 application.screenupdating을 true로 설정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application.DisplayAlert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매크로는 변수 OWKB에는 현재 활성화된 워크북을 저장하고 변수 C 파일에는 현재 워크북의 경로에 test.xlsm이라는 문자를 합한 결과를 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현재 활성화된 워크북을 save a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건데요. 그 파일명은 C 파일 위에서 지정한 이름으로 저장을 할 겁니다. 처음에 이 파일을 test.xlsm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 현재 워크북의 경로에 test.xlsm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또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라 그러면 이제는 기존의 파일이 존재한다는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이와 같은 안내를 application.DisplayAlerts를 false로 설정을 하면 기존의 파일이 존재한다는 그러한 안내를 해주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매크로 실행 버튼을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기존의 파일을 바꾸시겠습니까? 라는 안내를 해줍니다. 예 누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부분을 주석 처리 해제해 보겠습니다. Delete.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기존의 파일이 존재한다는 안내를 해주지 않습니다. 바로 test.xlsm이라는 파일명으로 저장을 해줍니다. 이 경우에 기존의 파일을 복구할 수 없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파일을 저장한 후에는 다음과 같이 application.DisplayAlerts를 true로 설정합니다. 참고로 application.calculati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에서 셀의 값이 바뀌면 다른 셀에 함수식이나 참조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반복 작업을 하는 경우 계속 재계산되기 때문에 처리 속도에 영향을 줍니다. 이럴 경우에 수동 계산을 하도록 설정을 해놓고 필요한 순간에 calculate를 추가해서 불필요한 재계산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application.calculation을 자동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Application.ScreenUpdating과 Application.DisplayAlerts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능을 사용자 정의 함수를 작성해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다음과 같이 사용자 정의 함수를 작성해 보았는데요. 전달인수 logic의 값이 true이면 두 기능을 true로 설정합니다. 만약에 전달인수 logic의 값이 false이면 두 인수를 false로 설정합니다. 다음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크로가 시작할 때 사용자 정의 함수의 전달 인수를 false로 설정을 해서 호출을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기능을 false로 설정해 주겠죠. 이렇게 한 후에 작업을 하고 이 작업이 마무리되면 다시 이 사용자 정의 함수의 전달 인수를 true로 설정을 해서 호출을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기능을 true로 설정해 주겠죠. 수작업으로 어떤 영역의 데이터를 복사를 하거나 삭제를 하거나 속성을 바꾸는 등 어떤 작업을 하려면 먼저 작업할 영역을 블록을 씌워서 선택을 하고 하고자 하는 작업을 합니다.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을 복사해서 D1셀에 붙여넣기 하는 매크로를 매크로 기록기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상단의 메뉴에서 개발도구 탭을 클릭하시고 매크로 기록, 매크로 이름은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확인. B1셀에서 B11셀까지 드래그해서 블록을 씌워서 선택을 하고 컨트롤 C하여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 D1셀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컨트롤 V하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 ESC 키 눌러서 클립보드의 내용을 삭제하겠습니다. ESC, 개발도구 탭에서 기록 중지하겠습니다. 기록 중지. Alt키와 F11키 동시에 눌러서 VB 편집창 열겠습니다. Alt F11. 모듈 3에 방금 작성한 매크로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듈 3 더블 클릭. 이 매크로에서 이 내용을 블록을 씌운 후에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 모듈 1로 와서 이곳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 D열을 삭제하고 한번 매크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삭제. 다음 매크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의 내용을 복사해서 이곳에 붙여넣기 해 주었습니다. 매크로를 작성할 때에는 이 select 선택을 하지 않고도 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매크로에서는 이 select 문을 사용하지 않고 영역을 선택하지 않고 어떤 영역의 내용을 복사해서 다른 영역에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선택하는 과정을 생략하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했는데요. 이곳에서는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을 선택한 후에 선택한 영역을 복사했는데요. 이 아래에서는 이 선택하는 과정을 생략합니다. 바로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을 복사합니다. 다음에 D1셀을 선택하고 Active Sheet, 현재 활성화된 시트에 붙여넣기 했는데요. 바로 D1 영역을 이곳에 작성해주면 됩니다. 즉 위에 이 네 줄을 다음과 같이 한 줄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선택하는 과정에 필요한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죠. Application.cut copy mode를 false로 설정하면 클립보드의 내용을 삭제합니다. 아래 매크로 다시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다음과 같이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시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의 문자들의 색상을 RGB, R을 250으로 해서 빨간색으로 변경을 해주게 했는데요. 그러면 이 D열을 삭제하고 이 매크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D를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삭제. 이 매크로 안에 한 곳을 클릭하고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곳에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이곳에 붙여넣기 했습니다. 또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의 문자들의 색상을 빨간색으로 변경을 해 주었습니다. 이 매크로에서 이 부분을 보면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 이렇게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을 작성을 했는데요. 그러면 이 명령문이 길어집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이 영역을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이 영역을 저장하기 위한 변수명을 ORNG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타입은 range로 설정을 합니다. 변수의 값을 저장해야 되는데요. 이곳에서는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 객체를 저장하기 때문에 객체를 저장할 때는 맨 앞에 set을 적어줍니다. 자, 이렇게 변수 ORNG에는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을 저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B1셀에서 B11셀까지 영역 대신에 변수 ORNG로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이와 같이 이 영역을 변수를 사용해서 작성함으로써 이 명령문의 길이를 짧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시트의 내용을 처음 상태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그러면 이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 영역의 내용을 복사해서 이곳에 붙여넣기 하고 이 영역의 문자들을 모두 빨간색으로 변경해 주었습니다. 매크로 작성 시 이 select 문을 사용하지 않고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선택하는 과정을 생략함으로써 처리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 이 select 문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작업자가 실수로 한 셀을 클릭한다든가 또는 특정 영역을 드래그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경우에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크로 작성 시 이 select문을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변수의 선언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Option Explicit문, 엑셀의 처리과정을 보여줄지 여부를 설정하는 Application.ScreenUpdating, 엑셀의 처리과정에 따른 안내를 해줄지 여부를 설정하는 Application.DisplayAlerts, 또 select문을 사용하지 않고 매크로를 작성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상황에 따라서 반복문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